로또 스마트 회원님들 안녕하세요. 일일 당첨 행운 도우미 박은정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 농협중앙회에 나와 있는데요. 이 시간에, 이렇게 이른 시간에 제가 왜 나왔냐 하면요. 바로 당첨 이 등의 주인공을 만나보러 나왔습니다. 보통 로또 일 등 당첨되라 당첨되라 하지만요. 밖에 또 수식어가 붙는 게 있습니다. 바로 로또 이 등만 됐으면. 그만큼 로또 일 등도 되기 어렵지만요. 로또 이 등 당첨되기도 그리 쉽지만은 않죠. 그런데 제 옆에 이 주인공을 모셔봤습니다. 먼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제가 축하드린다는 인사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제가 듣기로는 토요일 날 이 당첨됐다라는 걸 들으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때 어땠어요, 소감이? 굉장히 기쁘셨겠죠?
사, 사실이 아닌 것 같고 너무 얼떨떨해가지고 막 그랬어요.
음, 그러셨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한 게 보통 이렇게 행운이 오기 전에는 뭔가 징조가 보이잖아요. 뭐 꿈을 잘 꿨다던가 아니면 그 전에 좋은 일이 있었다던가 뭐 그런 일들이 있었나요?
제 동생이 꿈을 꿨다고 그래가지고 그 꿈을 샀거든요.
아, 꿈을 샀어요?
네네.
이게 어떤 꿈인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?
그 뭐지, 상추랑 깻잎을 제가 양손 가득히 들고 가더래요. 이렇게 봉지 큰 걸 양손에 들고. 근데 그 상추가 뭐 재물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좋은 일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.
와, 들으셨죠? 상추와 깻잎, 이런 꿈을 꾸신다면 바로 로또가 당첨될 확률이 <laughs> 높다라는 거 제가 여기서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. 그 꿈 주변에 사신다면 꼭 한번 돈을 주고라도 꼭 한번 사시면 이런 행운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보통 로또 그 관련 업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이 로또 스마트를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?
그냥 인터넷 하다가 광고가 보여서 그냥 한번 해봤어요.
저 보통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로또를 사는 분들은 조금 나이대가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데 굉장히 젊고 <laughs> 예쁘신 여성분이세요. 그래서 이 로또를 평상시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셨나요? 어땠어요?
관심 없었어요. 그냥 남자친구가 일주일에 오천 원씩 그냥 하길래 저도 그냥 해보려고.
그랬는데 당첨돼요.
예.
와, 정말 행운 가득한 우리 친구 아니었나. 친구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젊어서. 보통 확률적으로 따지면 마이너스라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많이 사도 당첨되기가 힘들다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당첨이 되셨잖아요. 이 금액을 좀 어디에다 썼으면 좋겠다, 뭐 이렇게 특별히 생각한 곳 있으세요?
가족 조금 빚이 있어서 그걸 좀 갚으려고.
와, 아, 그렇구나. 네, 아무쪼록 이렇게 좋은 일에다 좀 쓰셨으면 좋겠고요. 이 로또 스마트 여기 회원님들 굉장히 많으세요. 보통 다들 이렇게 일 등이나 이 등 당첨되기를 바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마지막으로 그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겠어요?
<clears throat> 매주 저거 무료 당첨 번호가 왔는데 그걸 놓쳤거든요. 그때도 이 등이었는데 이번에는 놓치지 않으려고 계속 다 했거든요. 오는 번호를 다 했는데 그거 놓치지 않고 하면 될 것 같아요.